잇몸을 절개하여 잇몸 속 내부를 치료하는 치주수술, 치주판막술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치주염이 심하게 진행되면 치석 제거나 비수술적 잇몸 치료 같은 간단한 치료로는 문제가 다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이는 치아를 지지하던 잇몸뼈가 많이 파괴되고 잇몸 깊숙한 곳까지 치석, 세균과 염증 조직이 쌓이기 때문입니다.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치주판막술입니다. 치주판막술의 목표는 문제가 있는 치아 뿌리와 뼈 부위에 쉽게 접근해 치석 및 염증 조직을 꼼꼼하게 제거하는 것입니다. 치주판막술에 들어가기 전 비수술적 치주치료를 통한 치석 제거 또는 국소적 항생제 치료를 통해 주변의 염증을 조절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비수술적 치주치료 후 치주낭 검사 등을 통해 현재 잇몸의 상태를 재평가하여 수술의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. 마취를 한 뒤 잇몸을 절개하면 기구가 쉽게 치아 뿌리와 잇몸 깊은 곳까지 접근할 수 있습니다. 기구를 통해 주변의 치석과 염증 조직을 제거합니다. 이후 깨끗해진 부위를 다시 위치시켜 꿰매고 필요한 경우 뼈 이식이나 재생치료가 이루어집니다. 수술 후 초기에는 통증, 치아 흔들림, 시린 증상 등의 불편감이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육에서 팔 주 후에는 잇몸의 초기 재생이 완성됩니다. 삼에서 사 개월 정도 지나면 수술 전보다 훨씬 건강한 잇몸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수술 후에도 지속적인 관리가 중요하며 정기적인 치아 관리와 유지가 필요합니다. 잇몸 수술을 통해 건강한 치아와 잇몸을 유지하세요.